자, 요 이야기는요, 제목이 그 해 여름의 한기라는 이야기고요. 자, 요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시작합니다. 오케이? 내가 아주 어렸을 적에 나는 내 방에서 혼자 잠에 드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웠다. 누구나 한 번쯤은 겪는 홀로 자는 법. 오늘은 내가 겪은 혼자서 밤을 이겨내야만 했던 얘기를 하려고 한다. 그것을 본 건 일곱 살 때였다. 뭐라고 말할 순 없지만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었으니 그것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. 내가 일곱 살 때의 여름은 전설의 고향이 한참 유행하던 시절이었다. 전설의 고향이 시작되는 배경음이 티비에서 들리면 나는 내 방으로 소스라치게 놀라 도망갔던 기억이 아직도 내 머릿속에 남아있다. 혹시 여러분은 아가야, 열량 벌로 가자 라는 괴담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모르겠다. 이 이야기는 지독히도 가난한 아낙네가 아기에게 젖을 물려야 하는데 돈이 없어 밥을 못 먹으니 젖이 안 나올 수밖에. 마을 주막에서 한 사내가 야심한 밤에 산 중턱에 있는 불상의 머리를 잘라오면 열량을 주겠다고 조건을 내걸어 아낙네는 성큼 조건을 받아들이고 밤에 아기를 업고 산에 올라가는 구절로 시작되는 얘기이다. 이 괴담의 결과는 나중에 따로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고, 그럼 본 이야기로 넘어가겠다. 이불을 뒤집어 쓰고 덜덜덜 떨고 있는 와중에도 나의 모든 감각은 티비로 쏠려 있었다. 그날 밤 난 거실 너머에서 내 방으로 들려오는 아가야, 열량 벌로 가자 이야기를 시작부터 끝까지 다 듣고 말았다.
그리고 티비의 전원이 꺼지고 거실이 어두워지고 부모님이 안방으로 들어가실 때까지 나는 잠에 들 수가 없었다. 낮잠을 많이 잤기 때문일까? 아니면 처음으로 혼자서 잠을 자야 해서일까? 유난히도 그날 밤은 잠이 오지 않았다. 정확히는 기억나지 않지만 내 방의 야광시계는 열두 시쯤 됐던 걸로 기억한다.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? 천장에서 뭔가가 보였다. 난 거의 반사적으로 이불을 뒤집어 썼다. 내가 누워있던 침대는 빛이 잘 드는 창가 바로 옆이었고 마침 계절이 여름이라 이불이 얇았고 이불 밖에 있는 사물이 어느 정도는 보였었다. 이불 밖에서 뭔가가 있는 게 보였다. 뭔가가 꿈틀꿈틀 거리는 게 보였다. 왠지 지금 이불을 걷고 천장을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았다. 계속 참고 또 참았다. 한 십오 분 정도가 지났나? 이불 밖에서 꿈틀대던 게 사라진 듯했다. 땀이 나서 이불을 걷었다. 그때 난 내 인생에서 가장 충격받을 만한 광경을 보고 말았다. 꿈틀대던 게 천장에 그대로 있었다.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이 안 갔다. 창백한 피부였는데 이상하게도 눈동자가 안 보였다. 꿈틀대던 것은 점차 나와 가까워졌다. 마치 천장이 바닥을 향해 내려오는 것 같았다. 그것이 내려올 때마다 한기가 느껴졌다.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. 몸이 전혀 말을 듣지 않았다. 움직이려고 안간힘을 쓰는 와중에도 그것은 점차 내 쪽으로 조금씩 점점 내려왔다. 눈을 감으려고 애를 써도 전혀 감을 수가 없었다. 그러다가 그것과 거의 축구공 한 개가 지나갈 만큼의 거리로 좁혀졌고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내 방은 가을밤같이 추웠다.
그리고 나는 왜 그것의 눈동자가 안 보였는지 알 수 있었다. 눈동자가 없었던 것이다. 왜 그렇게 새카맸는지 알 수 있었다. 마치 빛이 빨려 들어갈 것만 같았다. 그것이 내 바로 앞까지 도달했을 때 내 방은 청테이프로 둘둘 말린 것 같이 어두웠다. 소리를 지르고 싶었다. 하지만 나오지 않았다. 태어나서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다. 그러다 그것이 말을 했다. 이건 남자도 여자도 아닌 아주 불쾌한 돈이었다. 너도 혼자니? 너무 춥다. 나 네 안으로 들어가도 돼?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그것이 내 얼굴을 쓰다듬으며 말을 했다. 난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라서 그만 기절을 해버리고 말았다. 다음날 아침 눈을 떠보니 어머니께서 깜짝 놀라셨다. 누구한테 얼굴을 맞았냐고. 그리고 침대 아래엔 흥건한 이불은 또 뭐냐고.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동상이라고 하셨다. 난 어머니께 내가 본 그대로를 얘기했다. 어머니는 옆 건물 지하에 사는 무당 그런 비슷한 할머니한테 나를 데려갔다. 어머니랑 내가 그분 집에 들어가기도 전에 그 할머니께선 미리 나와 있으셨고 할머니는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셨다. 그 할머니네 집에 들어간 후로는 잘 기억나지 않지만 어머니께서 해주신 얘기로 미루어 볼 때 내가 갑자기 자리를 팍 차고 집안에서 가장 어두운 곳으로 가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고 한다. 너무 추워. 나 좀, 나 좀 내버려둬! 이 말을 몇 번이고 반복했다고 한다.
내가 정신을 차릴 때쯤에 어머니와 그 할머니랑 얘기하시는 걸 어렴풋이 들었다. 내 몸으로 들어온 그것. 추운 겨울날 먹을 것을 찾아 헤매다 얼어 죽은 사람들이었다고 한다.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내 방으로 들어왔을 때 나는 또 한 번 소스라치게 놀랐다. 방바닥에 흥건했던 물자국들이 아무리 닦아도 지워지지가 않았던 것이다. 그 일이 있는 후로는 내 방은 창고로 쓰게 되었고 나는 동생과 같은 방에서 자게 되었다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떠올리기도 싫은 그런 경험이었고 한동안은 잊고 잘 지냈다. 그러다가 얼마 전 내 자취방에서 그것을 또 한 번 겪게 되었는데 그 얘기는 다음 기회에 쓰도록 하겠다. 궁금하지? 끝으로 지금까지의 내 이야기를 믿던 안 믿던 상관없다. 나는 그저 내가 느낀 그대로를 글로 썼을 뿐이고 여러분이 소소한 재미를 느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글을 쓴 것뿐이다. 고로 끝이다. 자, 끝입니다. 자, 제목이 어, 그해 여름의 한기 이야기였습니다. 어, 요 이야기 생각보다 짧진 않았어. 그쵸? 그러니까 한 사람의 몸에 여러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막 춥다고 지랄하는 어, 그런 상황인 거죠. 아니, 지랄이 아니지. 막 춥다고 막 얘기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. 어? 그러니까 빙의 이야기네, 빙의. 어, 빙의 이야기. 자, 아무튼 듣느라 고생했고요. 어, 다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